이번에는 OP입니다. OP84, OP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 이렇게 딱 들어오니까 입구에 양쪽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네요. 그죠? 한쪽은 이렇게 미러가 되어 있고요. OP인데 실장님 여기 신발장 넉넉하다. 그죠?
네, 양쪽이 다 신발장이라서 굉장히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예.
창고, 네.
그리고 여기 마감재도 되게 고급스럽게 잘 됐거든요. 소리 들리시려나? <laughs> 그죠? 지금 신발장 양쪽에 있고, 여기 들어오니까 독특하게 바로 맞은편에 피난구가 있어요. 그죠? 와, 여기 공간이 좀 넓게 잘 돼 있다. 그죠?
네, 입구 쪽이라서 활용도가 높으실 거예요.
예. 여기 바로 들어오면 맞은편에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좀 길게 복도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네, 저희 복도식으로 오피스텔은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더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갑갑하지 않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렇게 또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딱 들어오니까 여기 중간에도 이렇게 있네요. 그죠?
네.
그러면 지금 여기가 지금 방이고 방인 거잖아. 그죠?
그렇죠. 업무 공간 하나, 업무 공간 두 개인데 얘를 따로따로 쓰셔도 되시고요.
네.
통합해서 쓰시는 것도 가능하시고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도어를 이용하셔서 어떨 때는 오픈해서 쓰시고 어떨 때는 따로따로 쓰시고 다 가능하세요.
지금 여기 이 슬라이딩 도어도 굉장히 멋스럽게 잘 되어 있는데 공간 분리가 또 일단 될 것 같고, 이거는 유상이에요. 그죠?
그렇죠.
근데 요거를 하면은 지금 여기 있는 이 슬라이딩 도어도 같이 세트로 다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네, 이것도 선택 가능하신 거고요.
만약에 안 한다고 하면은 여기가 그냥 저희 일반적인 그 벽에 문이 있는 그냥 일반 도어 문이 있는 거고요.
네, 일반 도어 문이
여기는 이렇게 공간 활용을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 진짜 좀 사무실로 쓰셔도 <laughs> 될 것처럼 잘 돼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이 복도가 이렇게 길었는데 지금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 이 복도 이제 오른쪽 편이 공용 화장실이네요. 그죠?
네.
공용 화장실에는 지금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이제 그레이 톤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또 여기가 지금 세탁실이 지금 여기 중간에 있는 거예요.
네, 세탁실과 다용도실.
그죠? 세탁실과 다용도실이 지금 공용물실 옆쪽으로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네.
긴 이제 복도를 지나오면은 이제 여기가 주방 공간. 주방은 지금 기역자 싱크대로 되어 있고, 지금 여기 또 이렇게 창이 있어요. 그죠? 일단 창이 있어서 길게 들어왔을 때 깝깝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창이 있고, 그리고 지금 거실 쪽을 보니까 거실도 지금 이제 크게 창이 되어 있고, 또 이렇게 옆쪽으로 창이 하나 더 있어요. 그죠?
네, 저희 이면창.
예. 이렇게 이면창이라서 복도 끝에 길게 들어오시면 이렇게 또 이면창으로 이제 개방감까지 이제 높여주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식탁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그죠?
네, 아일랜드 식탁처럼 사용하시는 거 가능하시고요.
예. 이렇게 열리는 겁니까?
네.
이거 굉장히 <laughs> 너무 예쁜데요, 이거?
네, 서랍처럼.
아, 이렇게 여기서 바로 또 식사 가능하실 수 있게끔 또 되어 있네요.
네. 그렇죠.
이렇게 또 테이블로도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예, 와, 이 후드 멋진데요.
네, 근데 이게 기본 제공.
네. 아, 이거 기본 제공인가요?
네.
아, 이것도 기본 제공이고, 지금 저기 보이시는 게 혹시 여기가 냉장고네요.
냉장고.
네, 지금 이렇게 냉장고. 일반 아파트랑 크게 다르지 않게,
네, 1, 2인 가구가 생활하시기에도 충분하시고요.
네. 구성이 잘 되어 있네요.
네.
그죠? 이것도 지금 기본 제공 품목으로 되어 있거든요. 예.
네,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인덕션이 기본 제공으로 들어가시는 거고요. 이 후드 같은 경우에도 요즘 고급 아파트, 하이엔드 아파트의 옵션으로 들어가는 사항인데 저희가 후드까지도 다 기본 제공되신다고 보면 돼요.
후드까지도 다 기본 제공되는 거고요. 실제로 여기서 지금 저기 입구 쪽을 보니까 와, 굉장히 멋스러운데, 그죠? 네네.
굉장히 긴 복도처럼 느껴지시죠?
네네. 아, 큰 평수에서 저희 볼 수 있는 약간 그런 디자인으로 설계가 되어 있네요. 지금 여기는 이제 안방이다, 그죠? 자, 안방에도 이렇게 베란다.
네.
또 베란다가 또 있으면, 그죠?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또 베란다가 되어 있고, 또 이렇게 또 이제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통 오피스텔에는 발코니 부분이 거의 없거든요. 네, 근데 저희는 안방 옆쪽으로 발코니 부분이 있다라는 거.
그렇죠. 예. 근데 오피인데 그 아파트 구조와 크게 다르지 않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그죠? 그리고 요 안으로 또 이제 보일러실, 실외기실이 이 안쪽으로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안방에 이렇게 베란다 있고, 여기가 지금 안방 공간인데 지금 안방 공간도 꽤 공간이 괜찮은 것 같아요.
굉장히 넓어요.
그죠?
네.
예, 예, 꽤 괜찮은 것 같고, 보통 여기는 또 이쪽으로 저희 또 그 고객님들 붙박이장, 그죠?
붙박이장. 네.
예, 설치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하셔도 붙박이장 들어와도 침대를 놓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네, 충분히 공간이 남아서 활용하실 수는 있으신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파우더장도 지금 기본 제공이 되고요. 지금 여기는 요거를 눌려야 되나? 아, 예.
네.
여기 터치하니까 이렇게 또 불이 들어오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열면 수납하실 수 있게끔 상부에 이렇게 장이 되어 있고요. 이제 아래는 이제 서랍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이제 여기가 이제 부부 욕실이네요. 그죠?
네.
부부 욕실 되어 있고, 보통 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가 또 서면 아닙니까?
그렇죠.
그죠? 예, 예. 어느 분들이 좀 많이 찾으실까요?
학교가 가깝기 때문에 자녀들을 둔 학부모님들도 굉장히 관심을 가지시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자녀분들 다 출가시킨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주변에 인프라가 다 갇혀 있고 병원이 가깝다 보니까 많이들 선호들 하고 계세요.
아, 그렇죠. 예. 아, 네. 그리고 지금 여기 오피 안에도 안방에 팬트리장 있네요.
네.
그죠? 예.
또 저희가 행거는 다 들어가고요.
아, 기본 행거더라고. 여기 <laughs> 굉장히 멋스럽게 돼 있다. 그죠? 아, 여기 보니까 이게 지금 수지네요. 그죠?
네.
이게 좀 센스 있게 감각 있게 또 되어 있고요. 여기 안에도 지금 팬트리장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다는 거, 그죠? 지금 오피가 생각보다 사람들이 반응이 되게 좋다고 들었거든요.
네, 오피스텔이 청약 당시에서 청약할 때도 사실 인기가 많았었고요.
예, 예. 네. 네네.
보시면 약간 고급진 아파트 느낌처럼 복도식으로 구성이 돼 있다 보니까 굉장히 만족도들이 높으시고, 또 하나 오피 같은 경우에는 저 작은 이면창 쪽으로 시민공원 view가 보여요.
아, 그렇습니다. 네네. 아, 시민공원 view가 보이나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는 city view.
네. 아, city view.
네,
아, 그럼 저희가 오피는 지금 총 몇 호실로 되어 있죠?
저희는 한 라인으로 되어 있고요.
한 라인.
총 36실.
아, 36실.
네.
아, 네. 지금 여기서는 이제 밖에 view도, 예, 지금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생활하기 너무나 편리하시기 때문에 또 이렇게 많이 찾으신다고 하시니까요.
네.
그리고 오피가 지금 보시면 일반 진짜 고급 아파트 그 설계랑 비슷하기 때문에 오셔서 보시면은 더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한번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